열왕기하 오 장 일 절서부터 십오 절입니다. 여기 일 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어, 지금 이제 그 배경은 우리 엘리사가 엘리야 뒤를 이어서 이제 선지자 역할을 하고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때 북이스라엘이 아람과의 갈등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람이 이스라엘보다는, 북이스라엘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럴 때에 그 아람의 나아만이라는 군대 장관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그러니까 왕에게 되게 지금 존귀함을 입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이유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요 표현, 요 표현을 보면 지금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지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요 표현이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데도 역사의 한 시점에서 아람이라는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장관을 통해서 그 나라가 안전하게 됐다는 건데, 그 사건도 역시 하나님의 섭리에는 포함되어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공중에 나는 새든 땅에 기어다니는 벌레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건 하나님이다 라는 말이 여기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구원하셨는데 저는 큰 용사나 문둥병자더라. 그래서 이 문둥병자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십오 절에 보면, 아까 읽었던 십오 절에 보면 결국 이 문둥병이 나음을 입게 되면서 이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나아만이 모든 종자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 돌아와서 그 앞에 서서 가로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컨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경험하게 되는 사건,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이 아, 정말 여호와께서 하나님인 걸 알았습니다. 이스라엘에 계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걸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둥병이라는 걸 통해서 이 사람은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그런 사건을 겪게 됐다는 얘기죠. 아, 저는 그래서 오늘 어, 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아만 장관이라는 사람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하다가 구원을 받게 되었는가. 아, 재미나게도 <clears throat> 이 사람의 구원은 어디서부터 출발되었는가? 문둥병에서부터 출발됐다는 사실이에요.
그 나라에서 장관이니까 힘도 있었을 것이고 또 게다가 왕의 총애를 받았으니 지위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고 부족한 것 하나 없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구원을 받게 되는 유일한 계기가 무엇이었냐? 그 사람에게는 치명적으로 약했던 약점인 문둥병이었던 거죠. 그래서 문둥병이 이 사람에게는 구원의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근데 특별히 이 문둥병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구원으로 이끌게 되었는가? 그게 이제 자세하게 본문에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이 사람한테는 문둥병이 어떤 역할을 했냐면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선지자 앞에 가가지고 구원을 경험하게 됐다가 아니고 문둥병이라는 것 자체가 이 사람에게 한 역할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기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이 사람을 낮추는 역할을 했어요. 그게 본문에 가장 핵심적으로 드러나는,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특징이에요. 여기 보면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저는 큰 용사다. 이 사람이 지금 그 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입지가 얼마나 큰 사람인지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마음이 어느 정도 낮아졌냐면 이 절에도 보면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아가 이스라엘 땅에서 작은 계집아이 하나를 사로잡음에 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 주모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어요. 지금 이 사람이 마음이 낮아지지 않았으면 이 말을 들을 수가 없는데 조언을 듣더라도 그 아람 나라에 뭐 의사가 없겠습니까? 거기에 지식인이 없겠어요? 그런 사람 말을 들어봤겠죠. 들어봤는데 효과가 없었던 거예요. 치료를 못했던 거죠. 그랬더니 오죽하면 예전에 이스라엘 땅에 가서 여러 사람들이 거기서 노력하다가 거기에 있는 계집종 하나를 데리고 와가지고 자기 아내의 종을 삼았는데 그 아이의 말을 듣냔 말이에요. 자기네 나라 입장에서는 외국인이고 종이고 거기다가 어린아이고 여자예요. 약하다면 제일 약한 그런 존재의 말을 듣는 거죠. 그 말을 듣는 것 자체가 이 사람한테는 지금 마음이 낮아졌다라는 것을 지금 굉장히 본문에서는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람 왕이 가라. 그 말을 듣고 편지와 함께 이스라엘 땅으로 가죠. 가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그 편지를 전해주니까 어, 왕이 야, 이건 시비 걸려고 하는 거다. 내가 하나님이냐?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더냐? 내가 어떻게 문둥병을 고치냐? 그래가지고 옷을 찢는 거예요. 옷을 찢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아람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보다는 강하다는 뜻이죠. 이게 만약에 아람이 약한 나라였다. 그러면 이게 어디서 시비야? 이 개벽다구 같은 놈이. 그렇게 하고는 거꾸로 가가지고 쳐들어갈 텐데 그렇게 안 해요. 옷을 찢고 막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소식을 들은 엘리사 선지자가 그 사람을 내게 보내소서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엘리사 선지자 앞에 갔어요. 딱 갔는데 여기 구 절에 보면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 집문 앞에 섰는데 이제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지금 먼 길 떠나서 한 나라의 임금도 덜덜 떠는 존재인데 일개 선지자, 나라 정치적으로 따지면 뭐 별거 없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갔는데 나와서 보지도 않고 자기의 종을 시켜가지고 너는 가서 요단강에 가서 물을 씻-. 당시에 요단강이 그렇게 큰 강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자기한테 나와서 보지도 않은 것도 그렇고 괘씸했어요. 내가 여기까지 낮아져야 돼? 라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그랬더니 열받아서 그런 얘기를 하죠. 십일 절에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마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나니. 그러니까 두 가지가 굉장히 마음이 걸렸어요. 요단강도 요단강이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했던 건 그 앞에 사건이죠. 나와서 보지도 않고 자기 생각에는 그가 직접 나와서 자기의 환부 위에 손을 대고 손을 얹고 자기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치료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뭐 전갈이나 띡 보내와가지고 저기 가서 저 조그만한 물에 들어가서 일곱 번 몸을 담갔다 빼면 나아질 겁니다. 그 전갈을 해오니까 이 사람이 열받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십삼 절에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가로되, 이제 종들이 말리는 거죠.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행치 아니하였으리까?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이거보다 더 큰 일을 얘기했으면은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하물며 이 간단한 말입니다. 이거 가서 씻으라는데 그거 못하겠습니까? 그랬더니 이제 가만 생각하니 그 말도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지막 고비가 뭐였냐면 자기 자존심을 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교만할 수 있었던 입장이었는데 큰 나라의 큰 용사, 왕의 총애를 받는 귀족. 그런데 그 사람이 문둥병자라. 문둥병으로 인해서 그 여종의 말도 듣고 이스라엘이란, 이스라엘에서는 특별히 자기네보다 약소국가지만 그 나라에서 문둥병자를 상대를 안 하잖아요. 일반 사람들하고 섞이지도 않잖아요. 그런 나라에 와가지고 그것도 선지자 앞에 같은 선지자는 나와서 보지도 않고 종에게 전가를 보내는 그런 문전박대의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도 이 사람이 그 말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었던 것. 그게 그, 그 결국은 자기를 구원으로 이끄는 사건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 사람에게는 문둥병이라는 병이 구원의 계기가 됐잖아요. 우리에게는 뭔가 아픔이 있고 약한 게 있거든요. 난 이것 때문에 불편하고 인생이 되게 꼬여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우리한테는 구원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 사람이 예수님은 비록 몰랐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이고 많은 백성을 구제하고 있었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베드로 사도를 보내서 그 집안이 예수의 복음을 듣게 하고 결국에는 구원으로 이끌게 되거든요. 어, 저는 그런 걸 보면 이게 예수를 모를 때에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 사람이 특별히 선한 일에 사용되는 경우에 그 구원에 이끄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오늘 나아만의 구원은 그 사람의 약점이었던 문둥병을 통해서 왔다. 그것이 계기가 됐다. 우리에게도 있는 약점이 우리 구원의 계기가 될 수 있다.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게 있는 약점이 믿음으로 소화가 되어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약점이 다 구원의 계기가 되진 않아요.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때만 구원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